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비엔 뉴스 최정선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십일일 삼 부 예배 후에 담임목사 청빙 안건으로 공동의회가 리버사이드 예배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출석 인원 팔백오십오 명 가운데 찬성 칠백삼십육 표, 반대 팔십칠 표, 기권 삼십이 표로 팔십육 퍼센트 찬성으로 라준석 목사께서 담임 목사로 선출되셨습니다.
라준석 목사가 담임 목사로 청빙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양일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리버사이드 본당에서 최종상 선교사의 말씀으로 선교 집회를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에는 리버사이드 본당에서 라준석 목사의 말씀으로 교회 창립 이십 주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새순 공동체를 이십 년 동안 이끄시고 부흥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라준석 목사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새순교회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느낀 느낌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따뜻하다, 또 하나는 살아있다. 이 따뜻함과 생동감이 제가 받은 인상입니다. 이 따뜻함과 생동감을 가지고 또 사랑하며 또 전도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파이팅!
이천십이 년 새순교회 훈련 사역들이 이월 일일 수요일 저녁 개강 예배를 시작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양육 훈련에 대해 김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저희 교회는 훈련과 양육에 큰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아직도 양육 훈련에 대해 잘 모르는 성도님이 계시는 것 같아 취재에 나섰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내용들을 리더들과 함께 서로 나누면서 신앙적인 기본을 잘 다지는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아, 저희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 많이 오래 되셨지만 신앙적인 기초가 부족해서 늘 영적으로 흔들리고 또 확신 가운데 거하지 못하는 분들, 또 좋은 멘토가 필요한 분들, 그런 분들이 어, 참여해서 또 사역자반을 수료하신 양 리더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준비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양육 훈련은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필요하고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우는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편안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삶 속에서 느끼는 신앙적인 어려움과 문제를 함께 나누고 기도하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를 받는 은혜가 있습니다.
양육을 하면 할수록 예전엔 제가 성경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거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고, 성경을 공부하면 할수록 성령께서 제 삶 속에 살아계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 좋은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양육훈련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일 예배 후 안내 데스크에 오셔서 신청서를 작성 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양육훈련을 통해 믿음의 선배와 교제하며 믿음 안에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에스비엔 뉴스 김재현입니다.
사월 행사 안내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아 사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라이달미어 예배실에서 있겠습니다. 성도님들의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사월에는 각 부서별 훈련 사역 수련회가 많은 달입니다. 제자반 수련회는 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또 사역자반 수련회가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새순 수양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세 사역부에서는 사월 육일부터 이십이일 사이에 각 부서별 수련회가 있습니다. 사월 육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케이엠과 시티 청년부에서 수련회를 가집니다. 요즘 교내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새로 오신 성도님과 노약자 그리고 유아 동반 성도님들을 위해 교내 주차 공간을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교회 건축의 원활한 진행과 예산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